서브에서는 워낙에 득점을 많이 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오늘 경기에서 이 삼성화재의 승리의 주역이라고 할 수 있는 송희채 선수를 잠시 후에 만나볼 텐데 오늘 14득점, 서브에이스 하나가 있었고 백어택 공격 2득점에 송희채 선수가 오늘 아주 수비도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송희채의 어떻게 보면 이제 3세트 이후에 좀 송희채가 살아났었죠.
네, 그렇습니다. 첫 세트는 완전히 득점도 없이 했지만은 결국은 여러모로 송희채 선수가 아주 중요할 때 또 역할을 해주면서 오늘 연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줬죠.
네, 진달래 아나운서가 송희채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오늘의 MVP 삼성화재 송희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칫하면 좀 길어질 수 있는 연패를 끊어냈습니다. 경기 전에 선수들 그만큼 각오가 대단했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?
일단 연패를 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많이 가라앉아서 뭐 어떻게든지 승리할 수 있도록 다들 자기만의 이제 준비하는 과정, 그 분위기가 좀 엄숙했는데 그래도 이겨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특히나 이 지난 연패 기간 동안 좀 약점으로 드러났던 리시브 라인이 오늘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. 특별 훈련까지 있었던 만큼 좀 어떤 준비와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?
일단 저희 팀이 용병 선수가 레프트를 뛰다 보니까 이제 디펜스적인 부분을 많이 도와줘야 되는데 이제 저나 이제 리베로 선수들이나 또 다른 레프트들이 그거를 많이 커버를 못 쳐주고 또 커버 쳐주려고 하다 보니까 스스로의 자리도 못 지키는 게 나와가지고 좀 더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좀 속상한 마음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은데 오늘 리시브도 살아난 만큼 이 타이스 선수가 없던 4, 5세트는 송희채 선수 공격 성공률이 무려 60%대가 됐습니다. 어떤 점에 집중을 했습니까?
아무래도 이제 타이스를 감독님이 빼시고 준영이 형 들어와서 같이 리시브하면서 공격 분배를 좀 많이 하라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기회가 좀 올라오고 초반에 집중하지 못했던 거를 막판에 조금 정신 차리고 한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네, 송희채 선수 아무래도 올 시즌 코보컵 MVP 활약을 또 펼친 만큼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그만큼 책임감도 부담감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. 1라운드 좀 돌아보자면 어떤가요?
부담을 안 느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부담이 많이 되고 이제 경기를 많이 이겼으면은 더 이제 좀 부진하더라도 선수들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믿고 할 수 있었을 텐데 경기도 좀 몇 번 지다 보니까 많이 위축된 게 있었어요. 오늘 경기 후반처럼만 한다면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. 아마 선수들도 저도 오늘의 후반의 경기력이 아마 마음속에 좀 간직해가지고 다시 한번 승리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그동안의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 같은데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삼성화재 송희채 선수 만나봤습니다.